มัาจะไปบ้้แลวเมื่อก <more> ี้ตัวอันแรกเทียมแล้วบอกตัวว่าอะไรอ่ะอาโซไซค์คำว่าอาร์โซใช่ยาเช่เช่อื้อือแล้ววันนี้เมื่อกี้นี่ตัวเฮียนอันตัวชื่อบอกเมื่อกี้เลยบอกว่าไซค์คำว่าอาโซออโซไปทรรมะไปชีจังอาโซชีจังเอชีจังเอขาโซยาเช่รุ่นสายโอ 막 모으면 양? 수박을. 수박, 뭐? 수박을 라카사스 수박을 사요 수박을 사요 사바이디. 안녕하세요. 도깨비입니다. 어, 지금 남풍이랑 맴이랑 이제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맴을 봤는데 맴이 생각보다 열심히 합니다. 지금 공부를. 그래서 이제 며칠 동안 지켜봤는데, 일단 결정을 했습니다. 당분간 한번 같이 가보기로 결정을 내렸습니다. 선생님 계실 때 선생님이 이제 통역이 되니까, 매마고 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수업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마음이 무겁습니다. 좀 커지고 있죠. <laughs> 부담되거든요, 저도. 어, 남풍이랑 이제 소소하게 나우스에서 저희들의 일상을 보여주려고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이게 또 하다 보니까 또 그게 제 마음대로 안 되네요. 저희들의 이제 소급장단 같은 소소한 일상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음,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하고, 어, 영상, 올, 영상 하나 오, 잘못 올려가지고, 어, 안 좋은 소리도 많이 듣고, 또 격려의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또 그런 거를 들으면서 생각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정말 힘들었어요. 어, 댓글 하나하나 읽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제 그거는 지나간 거니까 제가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어, 이 영상을 제가 오버를 해서 좀 약간 찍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의도한 거하고는 다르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저번 영상은 어, 비공개 처리를 했습니다. 남풍이랑 시골 생활 들어가면서 어, 지금까지 촬영한 영상 중에 비공개 처리한 영상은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다. 이제 이거 이런 영상은 아마 지금 멤버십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멤버십을 열면 어, 그쪽으로 영상을 옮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결정을 했기 때문에. 또 결정을 했지만 맴 생각을 정확히 모릅니다 남풍하고 세 명이서 앉아가지고 어 번역기 켜고 하면 의사 전달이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어 통역 가능할 때 한번 선생님한테 통역 좀 해달라고 하고 어또 이런 통역은 또 사례를 따로 해야 됩니다 어 이런 거를 물어보면서 통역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되고 통역비는 별도로 어 사례를 해야 되고요 또 선생님이 OK를 하면 통역을 할수 있는 거고요. 선생님이 "나는 싫다" 그냥 공부만 가르치고 싶다. 그면은 러 이런 거를 부탁을 할 수는 없습니다. 맨 생각이 어떤지 어 제가 하고 싶은 질문을 몇 가지 해보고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맨 한국어 왜 배우고 싶어? 한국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 한국, 한국 사람 과 결혼하고 싶다고? 네. 아이고. 누구, 누구, 누구 한국 사람 맹 좋아요. 누구 <laughs> 요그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고 싶으면 뭐, 한국 사람 왔어, 한국 사람 와가지고. ฮัมก์사람มม좋아요ก์ส์คนมผู้ชายชอบยเฮ้ยมู้แี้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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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จีาจี้จี้กี้จี้จี้จีี้จี้จา้จี้่ี้จี้้จี้จี้จี้จี้จี้จี้จี้จี่จี้จี้จห้แบบบี้จี้จี้จี้จี้จี้จี้ลี้จี้จี้จีอ้้้้้ี้้ วายางอยู่เกาหลีลาวซื้อเองมน살고싶고한국은น냥부า님뭐여기는า랑าน님만ักเ러가거나놀러가면그괜찮은น살고싶은เด한라오스요나는라오스안된다나는한국가야돼그러เ어떻게สมมติว่าคนที่จะแต่งงานนะเพื่อนว่าโบเขาอยู่ลาวไปเขาต้องอยู่เกาหลีเสียังไหน

못 병약이랑 그 어, 남풍이랑 이제 계속 있으면은 집에 이 집에 이제 계속 있으면은 계속 보면은 싸울 수가 있어. 성격이 안 맞아 가지고. 그럼 어떡할 거야? 안 유남간 유남간 따로 하나 아, อ핏간 하นะ. 세 어때? ถ้าสมมุต 안싸워요 <laughs> <laughs> 사랑해요 b 아, 사랑해요? m Mittedawane, Bimteda Biaji. m a a 간 you are a young book, young pickan, Villa, Yuncan, Ajam, pickan, Bonyside, Ajaboko. I saw the old, I

이제 이거는 좀 그런데 다른 그 친구들이나 어 친구들이나 비엔티안에 이제 오고 싶고 그 부모님이나 형제들 언니나 오빠들이 비엔티안에 오고 싶어 오고 싶어가지고 맨 보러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자고 싶냐고 물어볼 수가 있어. 일단 친구들은 함부로 오면 안 돼. 함부로 오면 안 되고 이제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하루 저녁 정도 내가 여기서 챙응겨드릴수가있어응그러니까ว่าสมมุต <목소 리> ิว่าม네ีห okay ม okay ู่ห <웃> ม <음> ูหรือว่าญาติพี่น้องพ่อแม่ยักมายามเขาอาจจะถามยักมานอนอยู่นี่ก็มีหั่นน่ะแต่ว่าเรื่องหมู่ให้แมนตัดออกมนบ่ได้อยู่แล้วดมบ่สามารถนอนอยู่นี่ได้แต่ว่าพ่อแม่หั่นแม่นเพิ่นว่าสามารถให้มานอนอยู่นี่ได้บ่จักคืนนึงอีหยังนีเพิ่นสามารถตอบสนองให้ได้ยาม그래서누가온다고하면은

빨리 빨리 내내 네, 내야 네, 네, 네 돼. 어. 안안나 나. 나. 나중에 이제 한국어 공부하고 어돈 많이 벌면은 이 한국어 공부하는 거는 โอป้าให้เต็ทัทาแล้วว่าอันปตภายนก่ภาษาเกาหลีแล้วเฮดเบียกส้งอันเดๆๆแล้วเงินค่าเฮียมันส้งเราคืนนนะส้มน้ำฝึง่าสโอป้าน้ำผึงกบโอป้าคือกันต้ยงต้นันอืตัวด้แต่กก็องบ เราว่าเงินที่เราให้ใสจ่ายบ่เป็นยงเงิน <웃> ท <음> ี่ซ <laughs> ื้อปึ้มกับเงินที่เฮียนแปลงลงทุนการเฮียนทั้งเราเร่งที่เรา YouTube ใช้ด้วย하고남풍이랑같이공공부열심히하고그러면오케야เราว่าอันยูนี่่ะนะา่าย YouTube ทายวิด <laughs> ีโอแล้วก็เรียนนำนำพึ่งกันโอเคโบโอเค 그말안 들으면 오빠 빨리 해버린다. 어? 한번 봐라, 레 라인이. 그팡한번 봐. 이제 오빠 화나 요 하면은. 그거를 왜못 배나오냐네. 오빠 배고 파요. 배부터? 네. 그러면은, 알았어. 그러면은 둘이, 둘이 이제 잘 지낸다고 한번 안아줘 이러게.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지? 저 며칠 저에두 번째가 며칠 전에 오케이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밥 먹으러 안 가? 아 저는 어머니가 오시고 있어요 어머니 오시고 있어? 네 모시러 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선생님 선생님 손손 아잠 ซอนเชงนิมซอนเชงนิมซอนเชงนิมนิมนิมซอนเชงนิมขั้นเซงซอนนิมเลยไปลบปลาซอนเชงนิมผ่าก้างน้วมานี่แหละจุดสิน 나그살 없어서 계속 추워요. 아 나보. 나한뭐안반시 <laughs> 공부 다 하고 정신 준비하고 있습니다. <웃음> 양배추, 양배추. <웃음> 어 양배추. 전에는 남풍이 음식을 어, 많이 안해 먹었는데 매미 온 뒤로 음식을 잘해 먹더라고요. 지금 들어간 게 마늘, 고추, 당근, 돼지고기, 양배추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다시다 같은 건데, 소고기 다시다 같은 겁니다. 이거는. 현지인들이 많이 사용하는 것. 어우, 너무 많이 넣는다, 남풍아. 이건 이제 소이소스. 간장 같은 거고요. 거의 간장하고 거의 비슷해요. 이거는 굴소스. 그 미원이야? 어우, 왜 이렇게 많이 넣어? 남풍 미원 조금씩만 넣어야 돼. 이그래 어, <laughs> 어? 남풍 미원 조금씩만 넣어야지, 이렇게 많이 넣어? 조금, 오케이. <laughs> 그건 뭐야? 설탕 설탕이야? 여기다 고추장 만들면 되겠는데? 상추에다가 이렇게 딱 싸먹으면 맛있지 이제 저희도 확실히 어 외식을 많이 줄이고 집에서 이제 시장도 가까워가지고 시장에서 장보고 집에서 음식을 해먹으면서 어 식비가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라요 조금. 끝. 오케이. 음. 오케이. 고추 때문에 좀 맵다. 마트 안 가고 시장에서 장을 보니까 외식비가 확 줄더라고요. 그래서 마트는 최대한 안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저도 이제 현지 음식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해주는 대로 먹겠다는 거죠. <laughs> 얘기 있다가 바로 저희 식당에 가면 먹는 모닝글로리. 이거 모닝글로리는 호불호가 없죠. 한국분들도 거의 좋아하십니다. 남풍식 모닝글로리는 편마늘에 어, 빨간 고추 조금 넣고 볶다가 모닝글로리 넣고 간장이랑 아까랑 양념은 똑같이 드는데요? 그 다음에 설탕. 미온 또 넣어? 조금만 넣어, 미온. 미온을 빼야겠다. 다시다도 넣고, 미온도 넣고. 미온이 마법의 가루긴 하지만은. 모닝글로리를 데쳐가지고, 그 한국식으로 무쳐놔도 맛있거든요. 된장으로 무쳐가지고 한번 먹어봐야 될것 같아요. 이게 끝입니다. 이 간만 맞으면 돼요. 오빠 마늘, 어. 오빠 마늘 맛있어요. 아 <laughs> 배고파서 그래? 아, 네 왜나? 반찬은 이렇게 두 가지 어, 돼지고기 볶음하고 모닝글로리 볶음 두 가지를 했습니다.